FOC 어, 원비트텐 사업 설명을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사업 설명을 어, 찾아보시면 있을 수도 있으나 예, 가장 간단하게 하려고 예, 노력했습니다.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제가 영어로 unbelievable이라고 적었습니다. 예, 믿기지 않습니다. 어, 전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어, 모든 코인들 약 백칠십 가지 정도가 되는데 그 코인들의 시세가 앞으로 오를 거다 내릴 거다를 예측해서 알려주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 프로그램을 지금 접하면서 어, 매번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너무나도 정확하고 어, 이 차트를 보는 방법만 정확하게 교육을 받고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의 어, 거래소에 있는 나의 자산, 나의 코인들의 시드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만들어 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제가 긴 설명보다 간단하게 회사에서 만든 영상을 보시면 이해할 거라고 봅니다. 한번 영상 한번 보실까요? 네, 어떻습니까? 느낌이 오십니까? 예, 다른 게 아니라 어, 이 FOC 원비트텐이라는 회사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인의 시세를 앞으로 떨어질까 내려갈까, 예, 그걸 안다면 신이겠죠. 그런데 그런 신 같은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업자들이 몰려오고 있고 이 정보를 받기 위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어, 에프오씨의 장점은 어, 이렇습니다.
어, 백칠십여 가지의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 시세의 등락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코인은 몇 분 전, 어떤 코인은 몇 시간 전, 몇, 어떤 코인은 며칠 전에도 우리가 앞으로 오를 거다 내릴 거다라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어, 이걸 직접적으로 체험하지 않으면 예, 말도 안 돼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차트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이해만 한다면, 어, 너무나도 신기하고 놀랍게, 어, 정보를, 어, 정보가 맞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제가 또 이 FOC, 이 원비트텐을 선택한 이유는 회사에 내 돈을 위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 내 돈에, 어, 내 돈을 어떤 회사에 맡기거나 어떤 추천자에 의해서 어떤, 어, 회사, 어떤 코인을 구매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회사가 꼬박꼬박 나를 위해서 일해서 매일매일 어떤 데일리 수익을 준다거나 어떤 코인이 순식간에 어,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가 오를 것을 기대하면서 내 돈을 어떤 회사에 또는 어떤 코인을 구매하는 데 씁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금방 말씀드린 대로 코인 시세를, 어, 알려주는, 오른다 내린다를 알려주는 정보만 제공하기 때문에, 어, 내 돈은 내가 지금 현재 거래하는 거래소, 업비트도 괜찮고요, 바이낸스도 괜찮고, 빗썸도 괜찮고, 뭐 후오비 글로벌, 뭐 어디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산을 가지고 정보만 보고 거래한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회사가 뭐 문 닫을지 안 닫을지 뭐 그런 걸 걱정 안 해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돈을 내 마음대로, 뭐 누구는 시드가 뭐 오십만 원, 누구는 뭐 천만 원, 누구는 일억, 뭐 누가 어, 어떻게 운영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단순하게 저희들은 이 회사에 하루에 십 불 구독료만 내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코인의 시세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어, 하루에 십 불, 백 일이면 천 불, 어, 이백 일이면 이천 불, 삼백 일이면 삼천 불 이렇게 구독료만 내고, 어, 운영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회사 문 닫을 걱정이 없습니다. 이유는 이 회사는 이 회사가 저희들의 돈을 받고 뭐 하루에 몇 프로 또는 한 달에 몇 프로의 수익을 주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정보료만 받기 때문에 트레이딩은 각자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어, 서버만 열려 있으면 되고요. 정보만 제공하면 문 닫을 일이 없습니다. 저도 아이티 출신으로서, 어, 서버를 현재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운영하는데 비용이 크지 않습니다. 저도 약 한 이천 명 정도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어떤 한 서버를 운영하는데요. 큰 돈이 들지 않습니다. 이천 명이 접속하나 한 만 명이 접속하나 아, 운영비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 어, 구독자가 줄어들면요, 서버 비용은 줄어들게 되고요. 구독자가 늘어나면 서버 비용이 늘지만 어느 정도만 늘어나면 얼마든지 뭐 몇십만 명이 본다 하더라도 동시간대 동시 접속이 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서버 운영비는 되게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굳이 어, 서버만 열어, 열어 있으면 되기 때문에 문 닫을 이유가 없다라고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천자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어, 내가 추천을 했지만 이 회사 정보가 정확하다라는 가정하에, 예, 정확한 거 맞습니다. 그러면 각자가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언제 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이 차트 보는 것만 제대로 알려주고 트레이딩을 못한다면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교육만 우리가 어, 잘 알려드린다면, 예, 추천자에게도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어, 장점이 있다. 자, 이제 남의 회사 좋은 일 그만 시켜요 우리라고 적었는데, 이제 어떤 회사에 아, 이 회사 너무 좋아, 그 오너 너무 좋아, 믿을 수 있어, 뉴스에도 났어, 이런 거에 우리가 속지 말고요. 어, 이때까지 많은 회사가 있었지만 그 회사가 돈을 하루에 얼마, 한 달에 얼마 뭐 이렇게 불려준다라고 했는 회사 중에 제가 오래가는 회사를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 그만하시고요. 정보를 보고 그 정보가 맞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 그 정보를 보고 직접적으로 우리 트레이딩, 지금 각자의 어, 거래소 계정 어떤가요? 다 마이너스 아니신가요? 저도 어, 코인을 트레이딩한 지 한 사 년 정도 됐는데, 예, 부끄럽지만 마이너스입니다. 하지만 저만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이 사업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또는 구십구 퍼센트는 다 마이너스다. 어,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이너스 계정을 이 차트를 보고 플러스로, 아까 영상 보셨죠? 시세가 어, 이렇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미리 알려주는 대로 어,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걸 보고 우리는 마이너스 계정을 플러스 계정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FOC, 어, 프로젝트의 어, 윌리치 그룹의 리더입니다. 어, FOC, 예, 저의 지금 이제 닉네임은 구프로로 지금 불리고 있는데요. FOC 윌리치 그룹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현물 트레이딩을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고요. 복리의 마법이라는 것을 어, 교육 어, 중에 있습니다. 어, 저를 만나신 분들은 무슨 내용이신지 다 알 겁니다. 그리고 선물, 한국 분들은 좀 생소하지만 그래도 선물 트레이딩은 양방향으로 어, 오를 때도 수익을 먹고 내릴 때도 수익을 먹고, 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원봇 차트를 잘 활용하면 오를 때도 내릴 때도 양방향으로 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교육 및 픽도 현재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 팀 트레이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저를 만나시면 어떤 내용인지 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실전 교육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어, 일본, 베트남 같은 곳, 앞으로 뭐 호주, 뭐 미국, 뭐 중국, 뭐 등등 이제 나아갈 예정인데, 온라인과 오프라인 직접 제가 어, 다니면서 교육도 시켜드리고 있고요. 어, 줌 미팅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교육 영상을 저희 팀 영상은 별도로 만들어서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 리딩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말 그대로 저희 윌리치 그룹이 작은 세력이 되어서 어, 더 어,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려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금 업데이트하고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프오씨라는 뜻은, 에프오씨는 뭐 원비트 텐은 뭐예요? 라고 어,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어, 원래 이 회사는 원비트 텐이라고 사이트가 있고요. 어, 불려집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특별한 프로젝트로 Future of Crypto라고 해서 어, 에프오씨라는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장점이 있는지는 어, 제가 벌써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FOC 보상 플랜에 대해서 또는 사업 설명도 올려놓은 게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은 간단하게 어, FOC 사업이 무엇인지, 어, 시세를, 어, 코인의 시세를 오르고 내리고를 미리 알 수 있는 사업이다. 그걸 보고 하루에 십 불을 구독료를 내고 그걸 보고 우리는 마이너스였던 계정을 플러스로 만드는 사업이다. 아주 간단한 사업이고요. 내 돈을 이 회사에 맡기지 않는다. 내 돈을 나의 거래소에서 직접 운영한다. 우리는 단지 정보를 보는 정보 구독료만 낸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안 할 이유는 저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벌써 이 차트가 없으면 트레이딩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예, 너무너무 정확하고 매일매일 놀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함께 보고 어, 교육하시면서 같이 트레이딩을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FOC 원비트텐 사업, 어, 윌리치 그룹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사업하는 데 있어서는 팀과 리더의 색깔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어, 저를 만나시면 어, 어떤 내용인지 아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원비트텐 윌리치 그룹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